안녕하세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입니다. 자동차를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남녀노소 누구나 드림 카 하나쯤은 가슴속에 품고 있기 마련인데요. 그 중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이 로망으로 삼는 브랜드가 포르쉐이고 포르쉐 중에서도 나인일레븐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만인의 드림 카이자 저의 오랜 드림 카이기도 한 포르쉐 구일일에 대한 이야기와 국내에서 번호표를 뽑고 무려 이 년 가까이 기다려야 하는 그야말로 없어서 못 파는 포르쉐는 왜 국내에서 이렇게 인기를 얻게 되었는지 오늘 저와 함께 자세히 알아보시죠. 먼저 포르쉐라는 브랜드는 전 세계에서 얼마나 많이 사랑받고 있는지 확인해 볼 텐데요. 이천이십일 년 포르쉐 상반기 전 세계 판매 실적을 한번 살펴볼게요. 포르쉐는 전년 대비 글로벌 판매량은 삼십일 퍼센트가 증가했는데요. 그 중심에는 카이엔이 판매량 견인 역할을 톡톡히 해냈다고 합니다. 포르쉐라는 브랜드를 대표하는 건 구일일이지만 포르쉐를 먹여 살리고 있는 모델은 카이엔인 것이죠. 사실 국내에서 마칸이 큰 인기를 얻고 있지 못하고 있지만 전 세계에서 카이엔보다 많이 판매되는 모델은 바로 마칸입니다. 국내에서는 마칸 살 바에는 카이엔 사지 라는 마인드가 강해서 아무래도 마칸 판매량은 좀 적은 편이죠. 그리고 또 한 가지 놀라운 부분은 글로벌적으로 포르쉐 첫 번째 순수 전기차인 타이칸의 판매량이 구일일과 동등한 수준이라고 하는데요. 그만큼 자동차 시장의 흐름 또한 빠르게 바뀌고 있다는 걸 증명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이번엔 포르쉐 국내 판매 실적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마 불과 몇 년 사이에 도로 위에서 포르쉐를 정말로 많이 볼 수 있게 되었는데요. 그만큼 많이 판매가 되었다는 것이겠죠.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포르쉐는 작년 매출이 일조 원을 돌파했으며 전 세계에서 다섯 번째로 포르쉐가 많이 판매되는 나라가 바로 우리나라라고 합니다. 와, 정말 대단하죠. 마이바흐도 전 세계에서 세 번째로 많이 판매되는 나라이기도 하면서 포르쉐는 전 세계 오 위라니 너무도 놀랍습니다. 이천이십 년 포르쉐 판매량은 이천십구 년 대비 무려 팔십오 퍼센트나 증가했으며 이 기록은 포르쉐가 국내에 수입된 이후 최대 실적이라고 합니다. 중국, 북미, 독일, 영국에 이어 전 세계에서 다섯 번째로 많이 판매된다고 하며 럭셔리 스포츠 세단인 파나메라는 전 세계 판매량 삼 위, 국내에서 가장 많이 사랑받는 카이엔은 전 세계 판매량 사 위, 구일일과 칠일팔, 카이맨과 박스터는 전 세계 판매량 팔 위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아마 면적 대비 인구를 계산해 봤을 때는 판매량 일 위가 아닐까 싶기도 한 어마어마한 기록입니다. 이렇듯 포르쉐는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고요. 특히나 국내에서는 현재 계약을 하더라도 적게는 일 년, 많게는 이 년까지도 기다려야만 차를 살 수 있는 그야말로 번호표를 뽑고 기다리고 기다려야만 이억에 가까운 차를 받아볼 수 있는 놀라운 상황인데요. 국내에서 이렇게 포르쉐 붐이 일어나게 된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가장 큰 이유는 독일 삼 사로 불리는 메르세데스 벤츠, 비엠더블유, 아우디의 대중화가 아닐까 싶습니다. 대중화라는 표현이 뭐 적합할지는 모르겠지만 지역마다 차이가 조금 있지만 적어도 서울에서만큼은 국산차만큼 수입차가 많은 것이 사실이고 지역에 따라서는 수입차가 더 많은 지역도 있죠. 그 중심에 있는 브랜드들이 바로 독일 삼 사입니다. 사실 수입차를 타는 이유가 독일차의 기술력과 주행 성능도 있겠지만 남들과는 다른 나만의 특별한 가치를 표현하는 수단으로서도 작용하게 되는데, 이게 개체수가 너무나도 많아지다 보니까 이제는 메르세데스 벤츠나 비엠더블유를 타더라도 예전처럼 높은 brand value를 느끼기 힘들어진 이유도 있고요. 이미 독일 삼 사를 경험한 소비자들도 많아졌기 때문에 독일 삼 사 이외에 또 다른 브랜드를 추구하는 니즈가 많아졌습니다. 물론 독일 삼 사를 경험한 고객들이 그 이상의 value를 경험하기 위해 고려하는 브랜드가 뭐 포르쉐만 있는 건 아닙니다. 벤츠, 비엠더블유, 아우디 못지않게 혹은 그 이상의 프리미엄을 제공하는 브랜드로는 마세라티와 재규어, 랜드로버 정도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물론 뭐 페라리나 람보르기니, 벤틀리 등도 있지만 그건 너무나 하이엔드이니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독 삼 사에서 마세라티로 넘어가기에는 일단 마세라티의 라인업 자체가 너무 한정적이고요. powertrain도 좀 부족하고 brand value나 마감재의 퀄리티는 더 높을지 몰라도 내구성 부분이나 서비스 인프라, 뭐 반자율 주행과 같은 첨단 기능, 그리고 풍부한 옵션 사양은 많이 부족한 것이 사실입니다. 사실 럭셔리 에스유브이 시장에 가장 큰 영향력을 끼친 브랜드는 바로 랜드로버 레인지로버입니다. 재규어라는 브랜드는 큰 주목을 못 받았다고 하더라도 랜드로버의 부흥기를 기억하시는 분들은 아마 정말로 많으실 겁니다. 재규어 랜드로버는 이천십일 년부터 최고점을 찍은 이천십팔 년까지 무려 칠 년간 상승세를 이어왔습니다. 랜드로버라는 브랜드는 세단이 없는 브랜드임에도 불구하고 높은 판매량을 꾸준히 보여줬죠. 결코 값이 저렴한 브랜드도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수많은 서비스 이슈들로 인하여 브랜드 이미지와 판매량은 이천십팔 년을 기점으로 곤두박질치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재규어는 한 달에 롤스로이스보다 적게 팔리는 브랜드가 되어버렸는데요. 이렇듯 독일 삼 사에서 다음 브랜드로 업그레이드를 원하는 고객들은 포르쉐 말고는 매력적인 대안이 없기도 합니다. 저도 현대 와이에프 소나타를 시작으로 메르세데스 벤츠 이삼오구 쿠페, 현대 투싼, 제네시스 지에이티, 비엠더블유 파이브 시리즈까지 운행해왔고, 만약 다음 차를 고려해본다면 어떤 차를 사야 할까 항상 고민하고 있습니다. 이건 아마 저를 포함해 자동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항상 하시는 고민이 아닐까 싶은데, 현재 차량이 만족스러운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뭐 빠른 시일 내에 차량을 교체하지 않더라도 다음 차 뭐 사지? 라는 생각은 괜스레 일상을 설레이게 만들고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요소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저도 벤츠와 비엠더블유, 제네시스까지 경험해봤기 때문에 다음 차로는, 다음 브랜드로는 포르쉐를 갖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진 사람 중 한 명입니다. 자, 그렇다면 다음 차로 포르쉐 구일일을 산다는 행복한 상상을 한번 해봅시다. 제 드림 카이기도 한데 뭐 상상은 누구나 할 수 있으니 일단 포르쉐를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적어도 서른 번 이상은 해봤을 나만의 포르쉐 만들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일단 국내에서 판매 중인 구일일 라인업을 모아봤는데요. 같은 구일일이라고 해서 다 같은 구일일이 절대 아닙니다. 이름만 구일일이지 세부적으로 보면 국내 판매 일 위 수입차 E클래스보다도 세부 라인업이 더 많은 게 구일일입니다. 일단 큰 틀로 보면 쿠페와 카브리올레 그리고 타르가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게 되고요. 세부적으로 나누면 S와 포 그리고 포에스, gts, 포 gts, 터보 S, 자연흡기 끝판왕 지티쓰리까지 어마어마한 라인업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 수많은 구일일 중에서 저의 찐 드림 카는 타르가이지만 저는 가장 기본 나인일레븐을 고르겠습니다. 그래도 어느 정도 뭐 현실성은 갖춰야 하니까요. 그러고 나면 또 한 번의 큰 고민을 하게 됩니다. 숨막히는 쿠페 라인을 가진 구일일 카레라냐, 포르쉐인데 뚜껑까지 열리는 구일일 카레라 카브리올레냐. 이건 진짜 무엇을 선택하더라도 후회가 없지 않을까 싶은데요. 저는 한 번 사는 인생 구일일 카레라 카브리올레로 선택하겠습니다. 그럼 일단 시작 가격이 일억 육천오백만 원부터 시작입니다. 이게 얼마나 비싼 거냐면 메르세데스 벤츠 S클래스 풀 체인지의 에스 사백 디 포매틱보다도 오백만 원이 더 비싼 겁니다. 구일일 카레라 카브리올레 깡통 금액이 S클래스 사백 디보다 더 비싼 것이죠. 자, 일단 시작을 했으니 계속 진행해 봅시다. 가장 먼저 외장 컬러를 선택해야 하는데요. 저는 데일리 카로 생각하기 때문에 튀는 색상보다는 무난한 색상을 선택할 겁니다. 추가금이 없는 컬러는 총 네 가지인데요. 그 중에서 저는 블랙을 선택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오픈카 카브리올레이기 때문에 soft top 컬러를 선택해야 하는데요. 저는 all black에 대한 또 로망이 있어가지고 top 또한 블랙으로 선택을 할게요. 멀리서 보면 블랙에 블랙이라 약간 쿠페 같기도 하면서 바디 컬러와 통일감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매치를 해볼까 하고요. top은 어떤 컬러이든지 추가금은 없습니다. 블랙, 브라운, 레드, 네이비가 있죠. 다음은 익스테리어에서 가장 중요한 휠입니다. 특히나 이런 스포츠카는 휠 디자인이 차지하는 비중이 상당히 큰데요. 휠의 인치가 크고 바디 자체가 낮기 때문에 휠이 가장 도드라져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고민하는 휠은 알에스 스파이더 휠과 카레라 클래식 휠인데요. 알에스 스파이더 휠은 차량을 좀 더 포스 있는 고성능 모델로 보이게 해주는 느낌이고, 카레라 클래식 휠은 차량에 좀 더 활기를 넣어주는 듯한 느낌입니다. 셀프 세차를 하는 저에게 있어 닦기에도 훨씬 더 용이해 보인다는 장점도 카레라 클래식 휠이 가지고 있죠. 만약 쿠페였다면 알에스 스파이더 휠을 선택했을 것 같은데 카브리올레 모델이다 보니까 뭔가 깔끔한 개방감? 이런 느낌은 클래식 휠이 더 잘 어울리는 듯 보입니다. 알에스 스파이더 휠은 패턴이 너무 복잡해서 카브리올레보다는 쿠페랑 조금 더 잘 어울릴 것 같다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가격은 알에스 스파이더 휠이 삼백사십만 원, 카레라 클래식 휠이 백칠십만 원으로 카레라 클래식 휠이 절반 금액입니다. 그 다음은 인테리어 컬러를 선택해야 하는데요. 제 구일일의 로망은 all black의 레드 시트입니다. 그래서 저는 일 초의 고민도 없이 바로 레드 컬러를 선택했고 추가금은 무려 오백팔십만 원입니다. 레드 컬러를 선택하려면 일단 최소 오백팔십만 원은 내셔야 해요. all black 컬러 카브리올레 뚜껑을 딱 열었을 때 보여지는 새빨간 인테리어는 정말 압권 중에 압권이 아닐까 싶습니다. 하지만 가격은 벌써 일억 칠천을 넘겼죠. 자, 심호흡 한번 하고 다음 스텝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선택하는 시트 옵션은 기본 시트로 선택을 했고요. 그 외에 외장과 관련된 옵션은 아무것도 아무것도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다음으로 drivetrain과 섀시 옵션인데요. 변속기는 기본 팔 단 피디케이가 적용이고요. 구일일에는 크로노 패키지에 추가 금액이 없습니다. 이건 무조건 넣어야 되는 옵션인데요. 크로노 패키지를 넣음으로써 센터 fascia 중앙에 동그란 아날로그 시계 형태의 스탑워치가 추가되고 드라이브 모드 변경이 가능한 버튼이 스티어링 휠에 추가됩니다. 안 넣으면 큰일 나는 옵션이죠. 중고차로 팔 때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저는 아무것도 넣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약간의 편의와 시대적 흐름에 맞게 백오십만 원짜리 삼백육십 도 서라운드 카메라와 이백오십만 원짜리 adaptive cruise control을 추가했습니다. 차량 금액은 현재 일억 칠천칠백만 원이네요. 그 다음으로는 핸들 열선은 추가했습니다. 핸들 열선은 추가 금액이 없으니 꼭 넣는 걸 추천드려요. 이 차는 또 카브리올레인 만큼 겨울에 open airing을 즐기려면 핸들 열선은 필수겠죠. 그 이후로도 수십 가지가 넘는 수많은 옵션들이 있지만 더 이상 추가하지는 않았습니다. 정말 필수의 필수적인 옵션들만 선택을 했고요. 사실 옵션을 많이 넣으시는 분들에 비하면 뭐 거의 안 넣었다고 해도 될 정도로 엄청 조금만 넣었지만 옵션 가격만 천백오십만 원이 나왔습니다. 결코 적은 금액은 아니죠. 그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완성된 저의 포르쉐 나인일레븐 카레라 카브리올레입니다. 이렇게 사진으로나마 만나볼 수 있어 너무도 기쁜데요. 가슴이 뭔가 웅장해지면서 그냥 만들기만 했을 뿐인데 뿌듯한 마음마저도 듭니다. 자, 이제 다음 단계로 이 사진을 휴대폰 배경화면으로만 하면 나만의 포르쉐 만들기에 모든 절차가 끝이 나죠. 그래서 제가 만든 구일일 카레라 카브리올레 최종 가격은 일억 칠천칠백삼십만 원입니다. 제가 현재 타고 있는 비엠더블유 오삼공 아이보다 거의 일억 정도 더 비싼 금액이네요. 자, 여기까지가 이제 꿈을 꿔봤고요. 이제 현실로 돌아오게 됩니다. 신차 가격이 생각보다 비싸면 우리는 늘상 하게 되는 루틴이 있습니다. 바로 에스케이엔카에 들어가서 심신의 안정을 되찾는 것이죠. 포르쉐 구일일 카레라 카브리올레 중고 시세를 한번 파악해 보겠습니다. 딱 세 대의 매물이 있었는데요. 이럴 수가, 되려 제가 낸 신차 견적보다 더 비쌉니다. 물론 옵션 차이로 인한 가격 차이겠지만 민트급 차량이긴 하더라도 신차보다 중고차 가격이 더 비싸네요. 이렇게 되면 구구이가 아닌 구구일까지 눈을 좀 낮추게 됩니다. 연식을 십팔 년 이상 맞추고 쿠페, 카브리올레 상관없이 sorting을 해보면 낮은 가격 순으로 결과값을 보더라도 현재 모델이 아닌 이전 모델인 구구일의 시세가 일억 이천오백만 원부터인데요. 구일일은 보시다시피 감가 방어율이 정말 높은 차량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뭐 신차로 사서 일, 이만 킬로 타고 팔더라도 손해가 없다라는 말까지 나오는 차량이죠. 취등록세만 내고 탄다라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뭐 제가 다음 차로 구일일을 살 순 없겠지만 언젠간 가져볼 수 있지 않을까 꿈꿔보는 것만으로도 자동차를 사랑하는 차쟁이들에게는 삶을 더욱 열심히 살아가게 만드는 원동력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국내에서 엄청난 성장률을 보이고 있는 포르쉐의 성장 요인과 저의 오랜 드림 카이기도 하고 많은 분들이 드림 카로 꼽는 포르쉐 구일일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나눠봤는데요. 가장 적은 최소한의 필요한 옵션만 넣었음에도 차량 가격이 일억 칠천칠백만 원이었고 취등록세까지 한다면 거의 이억 정도는 예상을 해야 되는 그런 어마무시한 가격의 차량입니다. 절대 포르쉐 구일일이 저렴한 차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전 세계에서 여덟 번째로 많이 판매되는 나라가 바로 우리나라인 것이죠. 그래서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도 꼭 드림 카를 소유하시는 날이 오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